정글은, 저 튜브 정글은 누가 뭐래도저 튜브죠 가 보라도, 보라보라리 정글은 누가 보라도, 정글은 누가 보라도, 정글은 는 보라도, 정글은 안보여 나이스 보라도, 어? 괜찮아괜찮아괜찮아만 시간만 끌어봐 시간만 끌어봐 탑다 깨지고 다 있어 형 우리 미드로 놀자 이거 깨고 와 오케이 이거 비로 잡으려면 좀 시간 걸리거든? 어비로들리을만 잘해봐 그냥 시간 끌고 죽어 그냥 죽어 다게 뭐야 그거 데려간다고? 어이게겠는데 아니 저런 뭐? 어, 데 뭐야? 어? 뭐야 로아내시형이 아, 저런 구도에서 잘해 아 뭐야 칼이그 피티컬 이지컬 적당히 섞여있는 아, 펜타키펜타키 어, 펜타로! 펜타받 펜타 먹어! 펜타! 펜타! 응! 아마 그브... 그거... 못나시다. 나이스! 오 뭐야! 뭐 못난데? 자! 지! 까! 헤헤헤 어, 뺄게. 그브 지금 여기 있는 것 같은데? 여기 있다. 어, 탑에다안 뺄래. 어, 알아. 하고 아, 싶은 대로 해. 이거 그브 잡아라왜이 <laughs> 탑이라탑 밀어, 밀어. 밀어 나이스! 바텀 땄어! 뛰었어 뭐. <laughs> 뛰었어 다 졌어 끝났어 죽였다 어. 형 이거 위드 면될 때. 오케이 갈게 okay. 아쉽다 아직단... 아 알렉스 늘렸어 늘렸어 이러면 탑 바텀 라인 바꾸자 이겼어 오케이 바 라인 바꾸고 받고... 오리고건 흔들리고... 좋아 거기 빼. 리드베리빼태타전타주는 중. 아, 타주는 중. 나도 가는 중. 형. 타전조타전조 어, 네. <laughs> 너, 태타전조. 너, 태타전조. 너, 태타전조. 너, 태아전조 너, 태타전조. 태타전조. 어, 어 이거 유미 분는다 카이사 이거 이거 봐 이거 봐 이거 카이사 붙만다나하어 일단 카이사 살았어 카이사 카이사 봐야 돼 카이 사어 저희가 저희가 외쳐 저희가 저희가 제발 제발, 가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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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정신갓. 정신갓. 아, 정신갓. 아, 비 아, 비 아, 아, 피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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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 아, 블레이드 부자, 블레이드 부자. 아, 블레이드 볼게, 블레이드 볼게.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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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끌 아, 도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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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뺄게 오케이, 좋아. 이거 바로 바로 못 나이스. 썼어. 아, 나이스. 아, 내가 너무 안 이랬다 이거. 들어가서 여기야. 이킬 여기 나이스. 들어가서 들어가서 가어 장막 어 야, 미드와 미드, 미드. 다이스 나이스. 나이스. 이이 나이스. 나이스. 해냈다. 나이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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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이다이스 나이스. 나이 나이스. 나이스. 나 살았어. 한테 이 노플이야 아, 그, 그, 노플? 아 이제 노플 오 나이스 판나꾸가 <laughs> 가야되는거 아니야? 잡자 아 이거 왜왜 왜 이렇게 이놈의 문제지 나 음. 어째기? 끝났네 야 이거 나 바텀으로 이서자 이거 딱딱 일자 쟤네 서나 안치노? 빵구 지금 모델 텔 못다 혹시 Leona. 레오나 n a 나 탈진 있긴 해 the taxi. Look at the doctor. Look at the d o c t o 도 l 어 o k at the 이 o c t o r Look a 나 갈게 빼아다 음. 마텀 밀게 그대로 미드다 미드다 이사이 미드 오 살았어 나 가고 있긴 해아 핑크 나 여기 고고고고고고 고고고. 고고고 고 뒤에까지 뒤에까지 아어 뒤에꺼 만져 뒤에 이거, 이거 다시, 이거부터, 다시, 봐. 이거부터, 이거부터, 이거부터 봐 이거부터 봐 이거부터 봐아 알았고 아아아아 계스파계스파계스파 개스파 누구야 누구야? 나이스 나이스 나이 나이스 나이 나이스 오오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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우! 저들아, 쩔들라코이 풀발해서 마누라 쫓아오어 코믹아, 뭐하냐, 고디서 슬로우, 슬로우, 슬로우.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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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오케이, 쉐이드가. 아 그래도 아봐잡아경훈이 형, 가자! 티카이팅 가자! 조경은 가자! 그렇지! 죽여! 버릇쳐버릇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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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가는 중, 가는 중. 줄탁이 있어? 아, 택 있어. 가자, 가자. 와드 있으면 와드만 가. 버고버고져볼게 아, 따라가는 중. 때려, 때려. 나왔어, 때려, 나왔어. 나이스. 따라가는 중. <놀라> <놀라> 나 이거 라인 받아 먹으 나이 또. 나도 내려가봐, 봐거다 어, 거야. 어, 어, 응. 나온나날라갔다 no, 응. 우리 뒤에 있어. 가자. 죽죽이죽다중 노플이야, 이시 노플. 애시 노플. 아이씨 봐 아이씨 봐이씨봐야 아 오름 괜찮은데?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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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이크. 어. 네이크. 아? 아? 아이씨. 나이스 네이스 네이 나이스 나이스 스톱 먹였어 싸워 싸워 뒤에 아칼리 봐 뒤에 아칼리 봐 뒤에 아칼리 봐 아칼리, 아, 아칼리 아칼리 봐야 돼 아칼리 봐 아칼리 봐 아칼리 봐 나이스! 여기까지만 나이스! 프라이크 노플! 탁 가자! 탁 가자! 마오카이 노공이야! 탁 깨자! 탁 깨자! 이거 잡아! 잡자! 잡자! 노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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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이스! 끝났어! 끝났어! 나이스! 나봐 이거 싸울 거야! 아! 쟤 노플이야! 쟤 노플! 오케이! 빠졌다! 오케이! 계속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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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바 자바. 아나이 3초 2초. 이겼어. 어, 이겼다. 이거 오른 이을 미드 밀어 밀이 밀어. 빼봐 빼봐 빼봐. 다시 간다 다시 간다 다시 간다. 이쪽 오른쪽. 어. 어. 잡았어. 야, 야. 야. 야, 이거 공 없어 공 없어 공 없어. 싸움 끝까지 보자. 이거 끝까지 보면 이겨. 끝까지 볼 거야 볼 거야. 모델 공 없어. 다았어 모델 모델 모델. 다살았어 빼다가요. 나이스! 나이이스 나이스! 나 내가. 나이스! 나이왔 나이스! 이스 나이스! 나 나이스! 나이스! 나이 나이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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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갈게, 갈게, 나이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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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빼. 이스 나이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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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이이스이스 나이스! 이이이이나이스 거거든. 아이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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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saw the day. 아이스 w the day. I saw the day. I 나 a w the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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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w the day. I saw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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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the day. I s 줄게 the day. I saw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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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h e day. I saw the d a 다시. 다어어 이신! 나이스! 이신 려봐나 여기까지 받아본 것 같은데? 야, 용농, 용농, 용농. 나 아, 거 같은데? 나이스 시나 테리 써 Q 3초 파리안2리야아안죽어 빠지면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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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시. 빠지면서 얘궁 예. 먼저 빼봐 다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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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 네. 어? 오케이 어 아. 뒤에 빠테오. 뒤에 판테 아. 뒤에 판테온 예아에자이야 yeah. 돼. 나이스 아아리고빼빼 어, 빼면서 해야 돼아좀봐어 어, 어, 스킬 스 나이스 마, 나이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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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신드라 아. 와저드라빌리지만 스킬 날려 나이스 천천히 좀밑축 봐봐 밑에 축 스킬링 노필 어궁 썼어 나이스 아나나이 아, 아나벽 때문에 이거 짜줄 가없 나이스 나운 나이스, 나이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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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괜찮아 근데 네. 터트봐 봐봐, 봐봐 봐봐 어 이거 싸워 싸워 탈리아야 나, 탈리아 어. 노프리아, 노프리아. 아, 탈리아 노플이야 노플이야 탈리아 봐 탈리아 아 탈리아 스페실쉴 탈리아 어, 나이스 나더 빼야돼 살짝 빼고 아아 이새끼 잡아 이씨발놈에싱 잡아 이씨발 다아봐아봐가아 잡아, 다 잡아. 마크! 잡아, 마크! 잡아 마크! 나이스! 이거... 뺄게, 뺄게! 바로 먹자! 바로 먹자! 어, 뭐? 봐봐, 이거! 밑포 공, 공, 공 쏜다, 밑포 공 쏜다 생각해! 어... 요리 집갔다가 텔로 와, 요리 집갔다 텔로 와! 잡았어, 네. 잡았어! 와, 나이스! 오! 나이스 아아가아아아아아아아아아가아가아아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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나이스 일단 앞에 노플이야 스 나이스 세이크, 나 이거 빼봐 빼봐 타워 쳐 타워 타워 나 이거 한 사이클 하고 뺄게 뭐? 여기까지만 나야 나야 나 봐줘 잡으셔도 음. 잡으셔도 잡으면 아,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아이 기계새끼 뭐야 쳤는데쳤어 미쳤어 얘 노플 그라우스 미쳤어 미쳤어 얘 노플. 네, 네, 노플 오케이 음. 나 탈진도 퀸 넣었어 다리오스 나이스 이다 아, 어, 오케이, 오케이, 오빠, 어. 이로나 이거 믿음 나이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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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나이스. 어, 아, 나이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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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조경우, 이대로 나이스. 이스 나이스. 죽여, 스 나이스. 나이 나이스. 이스이스나이 나이스. 이스 나이스. 이스이스이스이스나이이이 나집 집진 다음에 나텔 탈게, 텔 탈게. 텔 탈게, 텔 탈게. 아, 안 돼. 빠져봐도나에이너 뿔이야. 개장창이야, 개장창. 아, 빠졌다가? 빨리 미드 먹어야 돼요. 나텔 있어, 텔 있어. 탑 밀고. 와, 응. 아, 나이스. 나이스. 빨대. 나이스. 블래시도 없네. 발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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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겨공발견 야, 길게 하면 이럴 간다 아, 나이스 이게 되 나이스. 나이스. 네, 응? 나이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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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파었어 봐봐. 안 담. 어, 괜찮아. 이제 봐도 오케이. 나이스. 팔리킨 거. 살찐 나도 나나기쪽도있 2초 3초. 오케이. 요번에요번에궁궁 궁 조진해봐. 궁조준해 어. 베인 쪽에. 응. 야, 궁 맞추네한테 저걸 할게. 근거리는, 근거리는 타워치면 안 돼. 궁 타워치면 안 돼. 타워치면 안 돼. 오케이, 받을게. 베인 1인, 베인, 베인. 궁 받아, 궁 받아. 난 죽었어. 얘들아, 죽봐 얘들아, 신여봐야 돼, 나이. 얘 써도 해. 돼, 써도 돼, 아, 써도 돼, 아, 써도 돼, 아, 써도 돼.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파이크. 나이스. 다 잡아, 다 잡아, 문자, 다 잡아. 야나 팔에 나이스. 어, 아, 아. 괜찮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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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죽어, 안 죽어. 오케이. 나에코도한테 빠져, 빠져, 안 죽어, 안 죽어. 붙나안 붙나봐. 살진 안 돼, 내가 데려갈게. 어. 잡았어. 살진 못 죽었어. 얘이 괜찮아, 때려 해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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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봐 에코도플이야, 에코도플이야. 어, 아. 아, 까비 에코도, 에코도. 괜 받아봤다아 아, 미안. 아 어, 도달할 수있네 수 까비, 까비, 까비. 오케이 여기까지 했어. 나이스. 괜찮아, 괜찮아. 아 여기 너무 많는데? 나큐 5초. 봐봐 이거. 나스치나 넣었어. 나이스. 천천히 해봐, 천천히. 어, 아블랙시드 아, 이거 블래시드 2초. 나이 잘하고 있어. 블 가자, 가자, 가자. 나이스. 가리게게 태관 아 태석태석 보자, 보자, 보자. 보자 어 다다다다 다자 전화 빼서 도와줘 미신 노공 리신 노공 나 일단 파이크 볼게 어 미신부터 리신부터요안돼나이스 세트봐 세트 잡자 세트 잡자 잡자 아 잠깐만 잡아 잡아 잡아, 잡아. 이거 있어 오케이. 있어 몰라 실례가 나나나나 올어 나 올어도 나이스와씨발나 녹았다 마큘 이거다봐 이거 잡아야 돼. 나이스, 좋았다. 나이스. 여기 핑크, 파이크 여기 있다. 압수심 미드야. 어? 아니, 미드야, 미드야. 피했어, 피했어, 피했어. 가스키가스키 나이스, 나이스. 파이크, 파이크, 파이크 또 어? 나, 잠깐만. 나도 붙는 중. 애쉬, 잠깐만. 봐요 아, 해도 돼, 해도 돼. 진짜. 나도 붙고 어? 있긴 해. 응. 누나, 그냥 핑크 지어, 핑크. 알았어. 아, 쏘리, 쏘리. 아, 괜찮아, 아. 괜찮아, 괜찮아. 나 이거 최고할 거야, 다. 라인 밀고 빠졌다 얘네. 아, 나이스. 개이득. 나이스. 나이스 빠졌어. 나텔 가능이야. 제리시 제시 탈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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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왔어 우리 왔어 어. 나도 왔어 나도 왔어 바로스까지와바로스까지와 바이크 노플 바로스까지봐 맞췄다 봐봐 이거 봐봐 나이스 땅콩 세트 노공 세트 너무 탈진있어탈진있어잡아잡았이 어. 잡아. 큐브 먹자 도박 펜슨이 맞췄다 아깝다 아깝다 나이스 플랜스 2 플랜슨 6개, 6개, 6개. 러쉬드 있어 나이스 바로스 노공 바로스 노공 싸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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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이겼다 이거 이겼다 탄탄이 나이스 아. 강모야 그래도 파이팅. 위로 가자. 아, 위로쭉 가자. 주이 간. 주 간. 가 있다? 그런 거안 써도 돼. 아. 은 쟤네 공격적으로 할거야 어, 아, 나블랙 실드 있어. 나이스. 꾸에 시공에 시공에 시공 좋은데? 시공. 어? 궁각 어, 좋은데 그래서 나, 가다서 나. 쟤네. 아, 나못 아, 나 맞췄어. 어? 화일 천천히 천천히 길게. 스스케스케 들어가지만. 홍천이 뒤에 카메 카메 오른쪽에서 온다. 어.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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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이스. 날다 쳐. 블랙쉘, 블랙쉘 없어? 블랙쉘 더 없어? 맞아 맞아 맞아. 내리자. 잡아봐 나와 나갈게. 나궁5 0셀트 노공이야. 내려온다. 나도 간다. 어? 뒤에서. 어, 음. 아 펌이하다. 응. 아 잡았다. 나이스 나이스. 봐줘 봐줘. 나나못 봐줘 못 봐줘. 나도 봐줄게. 몸 밀어? 큐 큐. 가자 큐큐 큐. 끌었어. 나이스. 나이스. 어? 쳐. 아... 할만해. 할만해. 좋아. 1코. 일따도 나이스. 이제 바로 스을 바로 스 바로 스프리이 바로 야 바로 뚫프리야. 바로 야 바로 뚫는 거네. 아, 잡았다. 아, 아, 음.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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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나이스. 와, 극혐이었는데. 뺄게. 어. 모르겠다. 씨발. 레드도 잡아, 레드도 아, 잡아. 내일 또 내일 또 내일 어, 발걸 발걸 엄청 좋아. 오, 야. 나내내쪽 나, 내 봐줘봐. 내쪽 봐줘봐. 뒤쪽에 세명 있어. 뒤쪽에. 빼야 돼, 빼야 돼. 빼야 될때 빼야 될 때. 아, 이거 끝났다, 이러고. 아이고야. <웃음> 끝났다. 아쉽다 <laughs> <laughs> <맛있다. 웃음> And how careless we could be. Yeah. All day and all night, we'd stay up. It felt so right. We were so young, we were so dumb. We would get drunk and then hook up. We were okay, we were alright, staying up.